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예수님이 이룬 온전한 제사는 짐승의 피로 속죄했나요? 아니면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나요? 짐승의 피와 예수의 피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은 새 언약으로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계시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성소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첫 언약이란 어떤 언약인가요? 히브리서 구 장 일 절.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첫 언약은 짐승의 피로 제사를 지내던 구약시대의 언약을 말합니다. 첫 언약도 피로써 속죄를 했기 때문에 새 언약에 속합니다. 단지 새 언약 중에 첫 언약이란 말입니다. 피로 보증된 새 언약의 시대는 짐승의 피로 속죄했던 구약시대 첫 언약과 그리스도의 피로 인준된 신약의 시대 새 언약으로 갈라집니다. 첫 언약에서 사용했던 성소의 구조와 기구는 어떻게 배치되어 있나요? 히브리서 구 장 이 절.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구약시대 성소의 구조와 성소 안에 놓여있던 기구들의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장막, 성막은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 있는데 성소와 지성소가 그것입니다. 첫 장막이란 성소를 말합니다. 등잔대가 있었습니다. 상과 진설병이 있었고요. 분향단이 있었습니다. 둘째 칸 지성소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히브리서 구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지성소는 가장 거룩한 곳으로서 제사장들도 들어가지 못하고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곳입니다. 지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첫 번째, 금향로가 있었습니다. 금향로는 지성소에 있는 상설기구는 아니지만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향을 피워 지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둘째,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인 조각목에 금을 입히고 그 안에 돌비에 쓰여진 십계명을 보관했습니다. 증거궤라고도 불리웁니다. 셋째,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를 담아 보관한 항아리입니다. 넷째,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고라족이 아론의 대제사장직에 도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지팡이에만 꽃이 피어 살구 열매를 맺게 하셔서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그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간직하게 했습니다. 다섯째, 언약의 돌판 십계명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직접 받은 십계명이 적힌 두 석판을 말합니다. 언약궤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이 있었습니다. 언약궤 뚜껑, 속죄소를 덮고 있는 두 천사의 형상을 말합니다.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 어떤 일을 했나요? 레위기 십육 장 육 절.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칠 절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팔 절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대제사장은 다른 제사장들과 함께 매일의 성전 봉사에 참가하지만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할 수 있는 지성소 봉사를 수행합니다. 첫 번째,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의 정규 봉사에 들어가기 전에 자기 자신과 자기의 집을 위하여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렸습니다. 둘째, 대제사장은 금향로를 들고 한 손에는 향을 쥐고서 둘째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그 향을 향로 안에 놓았습니다. 셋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렸습니다. 넷째, 대속죄일의 주된 봉사는 염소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두 마리의 염소를 성소 문 앞으로 데려와서는 제비를 뽑아 하나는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뽑았습니다. 다섯째, 대제사장은 여호와를 위한 염소를 잡은 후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렸습니다. 여섯째, 살아있는 염소에게는 안수하여 죄를 그 머리에 두고 광야로 보냈습니다. 일곱 번째, 지성소를 나와 회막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의 세마포 옷을 벗어두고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성령이 보여주신 것, 즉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히브리서 구 장 팔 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첫 장막은 성소를, 성소는 지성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성전 장막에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가로막고 있어서 대속죄일 하루 외에는 아무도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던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직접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이제는 누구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모든 제사제도와 규례, 정결의식과 육체의 예법들은 언제까지만 유효한 것이었나요? 히브리서 구 장 십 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개혁할 때까지만 유효했습니다. 개혁할 때란 새 언약이 발효될 때, 즉 이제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의 용서를 받게 되는 순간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첫 언약에서 벗어나 새 언약이 얼마나 확실하고 좋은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의 탁월함과 확실함, 그리고 영원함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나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세상 끝은 재림하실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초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종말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때부터 시작됩니다. 그때부터는 항상 세상 끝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언제 나타나셨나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과 대꾸를 이루는 구절입니다. 초림시는 그리스도께서 죄를 없이 하시려고 나타나셨지만은 재림시는 죄와 상관없이 나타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재림시는 이미 속죄가 완료되어 더 이상 죄를 용서하거나 속죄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이룬 온전한 제사는 짐승의 피로 속죄한 것이 아니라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속죄의 우월성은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초림시는 그리스도께서 죄를 없이 하시려고 나타나셨지만은 재림시는 죄와 상관없이 나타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림시는 이미 속죄가 완료되어 더 이상 죄를 용서하거나 속죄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